그 다음에 ELS, 디엘에스의 이러한 수익 구조가 현재 판매되는 것은 이러한 다섯 가지 구조 안에 모두 포함이 되니까 이 다섯 가지만 염두에 두면 그 상품이 어떤 수익 구조를 갖게 되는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, 그 중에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꼭 나오게 되는 게 있습니다. knock-in이라고 하는 것이 발-, 어, 표현이 되어 있는데, 처음에 수익 구조에서 knock-out형이라는 게 있었죠. 어느 시점의 기준 주가를 더 넘어서는 것을 우리가 knock-out이라고 했는데, 이런 knock-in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, 자, 삼 년이다. 삼 년. 예를 들어서 그러면 투자기간 중에 최초 기준일부터 만기 평가일까지 그 사이에, 만기일이 아니죠. 평가하는 날이 아니죠. 그 사이에 기초